머리 좀 털고 시작할게요, 여러분.
어, 이거 이제 된 거 아닐까?
오!
오! 아, 네. 안녕하세요, 모아분들.
오늘 또 붕어빵을 해 먹을 건데 테스트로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. 아, 먹어봐요.
먹어봐.
먹어봐요.
먹어봐. 속재료들이 뭐가 있냐면
불닭 소스, 녹차, 치아.
불닭 소스, 민트 초코.
여러분 이거 궁금하지 않아요? 불닭 소스?
시작하기 전에 말했어. 세 개 만들어 랜덤을 섞은 다음에 하나는 이거 불닭 소스 진짜 왕창 넣은 걸 볼복 해보자고. 좀 남겨놓고 하는 거 알지?
저 요리 잘해요.
요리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뭔
취두부 뜯는 기분.
진짜 너무하네.
치드브레. 야 이거 뭐야? 야 이거 봐. 야, 나 구역질 날 뻔했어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무슨 <laughs> 생긴 것만 보고 판단하시자.
보여드리고 와보 생긴 게 이상하잖아. 즉석이 해초 갈아놓은 거 같아. 아, 생긴 것 봐요, 여러분.
그리고 형, 저희 숟가락 하나. 취두부 다른 거를 넣었다.
치드브.
아, 취두부래.
너무하네, 느낌이.
치드브레. 야, 불닭소스 짱 많이 넣었지. 진짜 미안한데 취두부 같아. 토할 뻔. 그니깐요. 나 구역질 할 뻔했어요. 냄새 짱 좋아. 냄새 짱 좋아. 간지러.
간지러. 우와, 맛있겠다.
야, 저거 먹기 싫게 생겼네.
민트 초코 괜찮아 보이지 않아요?
비주얼만 보면 민초랑 불닭이 좀 최악이긴, 맛도 둘이 최악일 것 같긴 한데.
오빠 나 민초 먹고 싶어.
느새
무슨 힙합 문화 어쩔 이건 하나의 유행 혹은 TV쇼.
하나의
형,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불닭 소스 숟가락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먹게 할래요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아! 빠르는 거 까먹었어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진 거 가위바위보.
다시 없던 걸. 아.
야, 근데 이런 거 항상 휴니 걸린다. 어제도 뭐 하지 않았냐 이걸. 뭐 했지 우리? 어제 국밥을 먹어갖고 소금이 같이 따로 왔는데 소금 한 숟가락 덜어갖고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먹기로 했거든요. 원샷 해. 원샷.
선수 보호를 위해서 물 주.
이 정도면
나도 물 좀 준비해줄게.
선 물티슈 있나? 물티슈. 시선이 자꾸 밑으로 내려가는.
괜찮아?
야, 물 마셔, 물 마셔.
괜찮아. 오늘 월요일이 별을 쫓는 소년들 나오네.
The Star Seekers.
<laughs> The Star Seekers. 웹툰 좋아해. 재밌게 보고 있긴 해.
오야, 이거 뭐야?
나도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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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팥붕 대 슈붕. 저희는 다 슈붕일걸요.
오오오, 팥붕이 근본이 소리 아닐까?
팥붕 간첩이 있는데.
아, 말도 안 돼.
이 시대에 팥붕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니. 야, 비주얼 봐.
헐, 지옥에서 왔는데?
더러워.
시작해볼까요, 여러분?
좀 시켜야 될 것 같긴 한데.
씩씩해야 될 것 같은데.
있네.
재밌네.
싸우지 마.
그래서 우리 사이 좋아.
맞아, 떨어져요. <laughs> 와, 번기 오빠 고마워. <laughs> 무서워.
야, 얘. 아, 너 민초다.
그럼 이건 뭐야?
초코랑 바나나인가 보다. 맞네. 호떡 믹스.
민트 맛이 생각보다 안 나. 형 한번 먹.
아니?
빵맛 맛 나요.
민초 좀 발라 먹어.
더 이렇게 묻혀서 먹어.
민트 맛은 안 나는데 끝맛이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.
따뜻하게 먹었는데 시원하게 끝나고 좋네. 나 이거 따줘.
에휴, 이것도 못 따.
<laughs> 피자 하나 있고 불닭 하나 있다.
안 내면 진 거야, 가위바위보.
이 형은 항상 바다 묵내거든요.
말마다 바뀐다니까 계속.
아니 이 형이 제가 찌낼 줄 알고 묵을 내거든요.
얘는 항상 그래요. 내가 찌를 내면 아, 이 영상 찌는다. 내가 빠를 내면은 말했잖아. 이 형 빠만 낸다니까. 나에 대해서 모든 거를 꿰뚫고 있는 것 마냥 아무것도 모르면서 자기는 그냥
잘 먹겠습니다.
그냥 어때?
먹으면서 생각이 많아지겠.
이것도 먹어봐.
아니 아니, 아! <laughs> 싫어.
아, 먹어봐 한 번만.
싫어.
아, 이거 휴닝카이 먹여야 됐는데.
아니 형 이거 먹어봐.
괜찮은데?
괜찮다고?
<laughs>
아, 맛이 없진 않아.
그래?
응.
근데 이거 그 맛이다. 예전에 문구점에서 포그려져 있는 이거 쫀득이 같은 그거 알아요?
알아, 알아.
응.
딱 그 맛인데? 하나 먹어봐. <laughs> 맛있지 않아요? 맛은 있잖아.
맛은 있는데 너무 매워.
이게 맛있다고?
응.
맛있는데? 입가심에 입가심.
입가심해요, 입가심.
숟가락.
어? 이걸로 입가심해요, 형. 대박이다. 아유.
휴가 때 뭐 했냐요?
저는 일단 가족이랑 속초 갔죠. 속초에서 모아분들 뵙긴 했어요. 제가 그때 진짜 안경 쓰고 막 모자도 이렇게 쓰고
그럼 알아볼 수 없는데.
그니까.
저 뷔페 가서 개 맛있다 먹다가 나오는데 갑자기 누가 이렇게 혹시 휴닝카이세요?
<laughs>
뭐야, 목소리 왜 이래?
아, 잘 보셨습니다. 그래서 옆에서 어머니가 아 지금 아들이 꼴이 많이 안 좋아서 아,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라고 해서 진짜 상태가 좋은 편은 아니었어가지고 너무 반가웠어요. 그래도 그리고 그때 이후로 좀 꾸미고 나가기 시작했어요.
나가서 식당에서 밥 먹고 이럴 때도 되게 알아보시는 분들 많아 약간 뿌듯했어요. 되게 뭔가 다들 너무 감사하게도 밥 먹을 때 너무 불편해하고 막 좀 체할 것 같고 이럴까봐 밥 거의 다 먹을 때쯤에 뭐 물어봐 주시거나 아니면은 말 걸면 불편해하실까봐 뭐 이렇게 적어서 보내요 이러면서 휴지에다가 글자를 써서 응원한다고 맛있게 먹고 가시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더라고요.
나도 네, 친절해.
되게 감사하더라고요.
저는 이번에 친척들을 봤는데 친척들이 다 시골로 경양식을 봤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제가 친척들한테 제가 대우하는 걸 서프라이즈로 딱 만났단 말이에요. 다 시골로 경양식 봤다 이러셔가지고 나가길 잘했구나.
오늘 코디 보여달라고요? 저희가 오늘 V앱 한다고 위에만 챙겨 입고 와서 세 명 다 휴닝이 앞머리 누가 파먹었어?
말하지 말라고.
누구야? 누가 파먹었어?
누구야? 누가 내 머리 파먹었어?
누가 내 머리 파먹었어.
학창시절에 초콜릿 많이 받았니에요.
아, 저 진짜 많이 받았어.
깜짝이야.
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거 가져가려고 한 3일 동안 이제 나눠가지고 분할로.
그래요? 저도 너무 많이 봤다가
너 남중이었잖아.
아니 뭐 초등학생 때도.
제가 방에 그냥 누워있었는데 누가 막 걸어다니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엄마 아빠가 이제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누가 걸어다니는 소리가 나길래 나가봤는데 토토가 복도를 막 이렇게 지 혼자 걸어다니고 있더라고요. 뭐야?
어우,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붕어빵 하나 먹고 갈래?
나 봤어.
봤어?
와, 그건 뭐냐?
취두부, 취두부.
두통 유발하는 거.
<laughs> 하나 만들어줄까?
Happy Valentine Day.
너 하나 만들고 가라.
타인데 만들 수 있어?
야, 네가 만들어주고.
야, 좋은데?
너가
수빈이 형한테 주고 싶어.
어제 내가 불고기도 맛있게 먹어줬는데.
뭐 해준 것도 아니고 맛있게 먹어. <laughs> 내가 했잖아.
<laughs> 야, 태현이가 만든다잖아.
이것만 해줄 수 있죠.
안 돼.
모두가 먹고 싶은 걸 다 넣은 다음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을 줘.
나 불닭소스 먹고 싶어.
재밌겠다.
나 민트 초코 먹고 싶어.
끝?
내가 먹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고.
아, 오케이.
아, 우리 재미없게 할 거야 이렇게?
아니, 근데 이것도 내가 볼때 이것도 충분히 자극적이야.
우리 이렇게 재미없게 할 거야.
이것도 충분히 자극적이야.
살짝만 어.
아,
덮어! 너도 껴서 한 번 더 할래?
안돼 안돼 안.
아, 자, 뭘로 할 거야? 뭘로 할 거야?
야, 이걸로 하자.
이걸로 하자.
아니야.
그럼 이걸로 하자.
에이.
이걸로
야, 얘한테는 보상이잖아.
아, 나 불닭 더 못 먹을 것 같아.
난 불닭오라고 세 명은 불쏘가고.
아니, 우리 다 불닭으로.
아니야. 불닭 한 숟갈.
우리 다
아니지.
안 내면 진 거
불닭으로. 진 거
아니 아니
안
가위바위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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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안 내면 진 거. 안 내면 진 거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
야, 골 줬다.
좋아요, 좋아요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이 정도였어 아까도.
네, 이 정도 이 정도. 오케이.
야!
퍼포먼스. 야, 야, 이거 진짜 커.
와!
와!
그냥 입가심, 입가심.
할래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약간 그런.
비행기 갑니다.
아, 까르르 까르르.
와!
우아들 집에 불닭소스 하나씩 있죠? 빨리 손 들어봐요. 나랑 해서 지만 양심적으로 한 숟갈 먹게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오케이.
오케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오케이. 둘이서 하게 됐어. 추천해주자.
아, 그래. 너 내 추천해.
아, 그래?
오케이 오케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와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이게 크림이 좀 급발진하면서 나온다. <laughs> 야, 너무 잔인해. 와, 떨어졌다.
죄송합니다.
이거 이거.
어, 잡았어.
아까 그 5개보단 나온 것 같아.
아, 그지? 아까 거보다 나을 거야.
어, 그래.
딱 불닭 많은 부분을 먹어서.
불닭 맛밖에 안 나는데?
형이 딱 불닭 부분만 먹었네. <laughs>
어때?
불닭이 문제가 아니었어. 와, 와, 잠시만. 적인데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승률 100%.
왜 왔냐? <laughs> 오우!
진짜 왜 왔냐?
오우! 오우, 역겨워. 오우! 오우! 가위바위보!
약간 맛이 어지러워.
달달하지 않아요? 내가 봤을 때 이거 크림치즈가 범인이야.
맞아, 크림치즈가 보여.
이거 그래.
오케이, 난 먼저 갈게. 노래 잘 들었어.
아.
또 발렌타인데이인데 모아분들 선물 또 받고 싶으시잖아요.
저.
뭐 받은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가장 좋은 선물은 제 목소리지 않을까. <laughs> 아, 그쵸.
네, 휴닝카이가 또 본인 목소리를 또 선물로 준비했다고 합니다, 여러분.
네. 아, 그렇습니다.
전 세계 분들이 다 알만한 그런.
어우, 노래.
맞아요. 심지어 저도 중학생 때 알던
네. 맞아요.
야, 나 이거 초등학생 때 진짜 많이 했잖아.
나 이 초등학생 때 나 진짜 많이 했어.
너도 그걸로 했지?
게임을 했다면 아는.
나도, 오. 네, 이제 마지막 캡처 타임 하고.
아, 네.
네.
네, 캡처 타임. 충격적인 붕어빵.
충격적인 붕어빵으로 하나 해볼까요?
아, 오케이.